자, fx하고 gx인데 fx가 x 플러스 1분의 2x 플러스 6. F랑 g랑 합성한 게 x였어. 그럴 때 fx랑 gx랑 같은 걸 찾으래. 야, f랑 g랑 합성해서 x가 됐다는 소리는 얘가 gx가 f의 뭐란 뜻이야? 역함수라는 뜻이지, 이거. 중요한 표현이라고 했지. 그럼 누구랑 봐봐. Fx랑 역함수와의 교점이에요. 그러면 역함수와의 교점 누구와의 교점과 같다고 했지? Y는 x와의 교점과 같다고 했지. 그런 문제가 있지 이거야. 얘랑 y는 x와의 교점을 찾는 거야. 역함수가 y는 x 대칭인 거니까. 양변에 x 플러스 곱해주면 이렇게 되잖아. 이항해주고 인수분해하고 x값이 뭐랑? 3이랑 얼마야? 마이너스인 거지? 이거를 만족시키는 모든 x의 합을 구하래. X는 3, x는 마이너스 2에 더해주면 되겠지. 정답 얼마? 마이너스 1, 아니다. 3하고 마이너스인 거지? 정답 얼마? 1 이렇게 되겠지. 그지?